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이어도 자궁 나이가 좀 어리다거나 그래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?
자궁 나이라는 건 없고 난소 나이.
난소
난소 나이는 그냥 내 나이랑 비슷해요, 보통.
저도 똑같은 질문을 했었는데 저 촬영했을 때 난소 나이가 어리게 나올 수는 있지만 난자 나이는 내가 타, 태어난 나이랑 같다라고 그때 같거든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난소 나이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에이엠에이치라고 하죠. anti-Müllerian hormone이라는 호르몬을 피검사하는 거거든요. 난소에 있는 난자의 개수예요.
아.
쉽게 말하면.
많, 많아도 나이는 많을 수 있는 거잖아.
많,
그런 거네.
그러니까 많은데 퀄리티는 볼 수 없어요.
아, 양만 많은 거고.
네, 질은 알 수 없다. 그러니까 이 난소 나이 자체가 난자의 질을 알려주는 수치는 아니라는 거예요.
생각보다 저 검사를 한 친구들이 다 젊게 나와서 다 이십 대로 나와요.
맞아요. 막 자랑하던데.
그런 경우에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확률이 좀 더 높아요.
<laughs> 안 좋은 거네.
왜냐면 배란이 계속 안 돼가지고.